함께 찬양드림으로 4월 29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165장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부활의 주, 거룩하신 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귀하고 복된 오늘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린 이 아침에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말씀입니다. 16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아니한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덤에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여인들에게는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본문 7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아멘. 예수님은 이 언약의 말씀대로 그 말씀을 이루시려고 갈릴리로 가셨던 겁니다. 공생애 기간 내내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던 예수님께서는 부활 이후에도 자신이 한 그 약속에 신실하신 분으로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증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신 그 약속을, 그 언약을 망각한 채 도무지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믿지 않으려 했다는 겁니다. 본문 12절과 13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부활의 첫 번째 증인이 되어야 했던 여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듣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 놀란 마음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무덤에서 도망치듯 나아갔는데요. 그리고는 어떻게 합니까? 부활의 소식을 전했다고 본문이 기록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 그 놀란 마음을 주체할 수는 없었는데 그래서 침묵해버렸다는 겁니다.
본문 8절 말씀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이렇게 처음 부활을 접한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의 부활을 사실대로 받아들이지를 못했습니다. 그만큼 부활은 감당하기 어려운 크고 놀라운 사건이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부활하신 이 예수님의 첫 증인이 되었습니까? 부활의 예수님을 직접 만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본문 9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아멘. 막달라 마리아는 빈 무덤의 첫 번째 목격자이면서 동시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첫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가장 확실한 증인들이 여인들이었고, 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첫 번째 증인 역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던 여자였습니다. 이 사실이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하나님 나라 복음사역에 있어서 여인들의 역할, 여자들의 역할이 결코 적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오히려 부활의 복음은 여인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헌신으로 세상에 더 잘 알려지게 됐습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지만 언제나 복음사역의 최전선에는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주변을 한번 둘러보시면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대부분의 성도님들이 다 여성분들이지 않습니까? 이 땅의 어머니들뿐만 아니라 모든 기독 여성들이 이 유구한 신앙의 전통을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잘 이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비록 교회 안에서나 또 세상 속에서 여전히 여성들의 역할이 상대적으로 평가절하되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묵묵히 헌신하는 주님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10절과 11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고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재, 그리고 그로 인한 슬픔과 두려움에 잔뜩 움츠러든 초기 제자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두려움은 우리 심령의 눈을 가려버립니다. 제자들은 그들이 직면한 상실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그리고 자신들의 생명도 그렇게 빼앗길 것만 같은 그 상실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부활의 복된 소식을 믿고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은 그들의 식사 자리에 나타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난 시간이 하필 밥 먹는 시간이었다는 사실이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긴장 상태로 있다가도 함께 밥을 먹는 시간만큼은 서로를 향한 경계를 풀고 어떤 면에서는 가장 평화로운 상태로 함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의 식사를 평화의 식탁 그리고 화해의 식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식사 시간과 그 식사하는 공간은 환대의 공간이고 또 환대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심지어 자신을 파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만들어낸 가룟 유다와도 공동 식사를 함께 나누셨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향해서 틈을 내보이고 공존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시간, 그런 공간이 식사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본문 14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비록 예수님께 꾸중을 듣기는 했지만 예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마음이 완악하다고 믿지 못한다고 꾸중을 듣기는 했지만 식사 자리에 함께 있던 11 제자는 모두 이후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다시 만난 예수님, 얼마나 기쁘고 복된 소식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복된 소식을 함께 누리지 못한 가룟 유다의 빈자리가 11사도가 함께한 그 자리에 주님이 나타나셨다는 이 말씀 앞에 너무나 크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마냥 슬퍼할 수만은 없는 것이죠. 다시 힘을 내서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이 제자들이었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부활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지상명령의 성취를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충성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누군가를 위해서 환대의 식탁, 평화의 식탁을 마련하고 함께 식사하면서 부활의 증인에 대한 나눔과 간증을 해야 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남은 과업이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19절과 20절 말씀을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부활의 복음이 이 시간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다시금 재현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필요하다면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고 우리도 평화의 식탁을 마련하고 함께 예수님을 부인하고 혹은 예수님을 떠나 있는 분들에게 다시금 부활의 복음을 전하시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먼저는 상실의 두려움을 또 그로 인한 마음의 상처를 믿음으로 극복하고 다시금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전쟁과 재난과 재해로 고통받는 이웃들, 연약함 가운데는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 특별히 농협교회 건축을 위해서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 안에서 복된 인생이 된 것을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를 부르셨고 세상 가운데 보내셨음을 다시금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은 언제나 가능하시고, 우리는 부족하여 이룰 수 없는 그 일을 창조주 하나님은 언제나 이루실 수 있는 놀라운 구원과 환대와 사랑의 주인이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상실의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믿음 없는 삶에 정말 쪼그라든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극복하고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재난과 수많은 재해로 고통받는 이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정말 예수님의 옷깃을 만졌던 여인처럼 마지막 희망을 걸고 지푸라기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연약한 환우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앞둔 환우들, 그 연약한 부분을 주님 만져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동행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전도와 선교의 기회를 열어주시고 여전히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거룩한 시간들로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동과서 남과 북 사방으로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의 증인되게 하여 주시고 땅끝으로 나아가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이 오늘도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그 땅 가운데 믿음의 교회를 세워가는 그 모든 여정과 하나님 모든 사역의 일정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으셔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성시켜 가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주일 되게 해 주시옵소서. 평화의 식탁, 화해의 식탁, 환대의 식탁이 우리를 통하여 마련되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여전히 상실의 두려움에 어찌할 바 모르고 힘겨워하는 모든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으로 자유케 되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다시 함께 우리 모두 부활의 증인들로 거듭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과 물질, 우리의 시간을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 드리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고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우리를 외면하고 우리가 믿는 복음을 멀리하는 저들을 위해 환대의 식탁을 마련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수술을 앞둔 환우들과 연약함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